오늘 설교 제목은 오늘 말씀을 중심에서 말씀 준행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따라합시다. 말씀 준행의 복. 말씀 준행의 복. 어, 레위기 말씀을 전체 보면은 오 대 제사가 나와 있고 칠 대 절기, 그리고 정결 규례 등등 귀한 말씀들이 레위기서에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 대 제사나 칠 대 절기, 정결 규례 이런 것들의 모든 내용의 중심은 거룩입니다. 따라 해볼까요? 거룩. 거룩이에요. 그러면 거룩의 실체가 뭐냐? 거룩의 내용이 뭐냐? 바로 거룩의 실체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잘 할 때 그가 거룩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냥 조용하게 있다고 해서 거룩한 자가 아니고 그냥 서서히 뒤에 등 짚고, 어? 허리에 손 얹고, 아, 배 밀고 뚜벅뚜벅 걷는 것이 거룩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어마어마한 복이 따라와요. 그 많은 복을 오늘 다 말하지는 못하고 하나만 딱 하고 다음 주 또 계속 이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말씀의 순종이 얼마나 우리에게 영육의 유익이 큰지 오늘 창문을 열어드릴 테니까 그 창문을 열고 말씀의 창문 그 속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는 말씀의 바람이 여러분의 가슴에 딱 와닿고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준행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순종하고 살면 이런 엄청난 것이 따라오는데 첫 번째가 뭐냐? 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따라합시다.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첫 번째 복은 평화를 주신다는 겁니다. 평화의 복. 누구에게? 말씀을 준행하면. 삼 절 한번 볼까요? 시작. 준행하면 그랬죠? 너희가, 다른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규례, 계명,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지 아니하고 싫어하지 아니하고 멸시하지 아니하고 거역하지 아니하고 준행하면, 순종하면 하고 사 절부터 쭉 나오는데 첫 번째 복이 평화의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화의 복은 아무나 누리는 것이 아니야. 이 땅에 평화인 것처럼 위장된 평화가 있어요. 그건 땅에서 오는 위장된 평화고, 하늘에서 내려온, 우리 방금 찬양했잖아요. 하늘에서는 평화, 평화로다. 어디에서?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땅에서 아니에요. 어디 마트에서 아니에요. 이 평화는, 하나님 주신 평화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평화를 우리는 샬롬이라 그래요. 샬롬. 그래서 샬롬 그러면 평화, 평강, 평안, 대개 이렇게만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 샬롬의 원문의 뜻이 어떻다고 하는 것은 또 몇 주 전에 설교 때 약간 타치를 했죠. 이 샬롬이라고 하는 말은 평화, 평강, 평안, 평안, 평화 이것뿐만 아니라 복지라는 말이 들었어요. 또 번영이라는 뜻도 있어요. 행복이라는 뜻도 있어요. 건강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의 복이 샬롬 안에 있어요. 평화 안에. 번성하고 번성하고 잘되고 잘되는 것도 다 이 샬롬의 은혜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평화의 복만 받으면 사실 모든 복이 다 들어와 있어, 그 안에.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귀를 쫑긋하고 머리카락의 끝을 세워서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러버리지 말고, 내가 이 땅에 짧은 인생 살면서 평화를 누리고 살다가 영원한 평화가 있는 저 천국에 가서 그 평화를 영원히 누린다면 최고의 인생을 산 거 아니에요? 위장된 평화에 속아 살지 말고 참된 평화, 하늘에서 내려온 평화, 그건 아무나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면 그랬어요. 그럴 때에 평화를 하나님이 주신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거예요. 세상의 어느 누구로 인해서 어떤 뭐 어? 사람을 통해서 오는 게 아니라 평화는, 참된 평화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줘요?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에게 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하여튼간 번성하고 번성하고 출세하고 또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그들의 목표고 목적이에요. 인생 목적이에요. 그렇게 그 향, 그걸 향해서 달려가잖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막 열심히 현장에 나가서 일하고 사업도 하고, 가만히 여기서 보면은 이 부 예배 끝나면 벌써 앞에가 막 도로가 막히기 시작해. 뭐예요? 회사에 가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돈 벌어. 돈 벌어야 사니까. 그렇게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또 어떤 사람은 교대 근무까지. 참, 교대 근무한 사람 우리 생활 리듬을 거꾸로 돌려서 산 사람이잖아요. 잠을 자야 될 시간에 일을 하니 얼마나 대단합니까? 왜 그래요? 돈 벌어, 돈 벌어. 돈 벌어서 행복하게 산다는 거예요. 오늘날 아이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합니까? 밤늦게까지 공부해요. 왜 그렇게 공부해요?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회사에 들어가 돈 잘 벌려고. 그렇게 사는 게 행복인 줄 알고 그걸 목표로 두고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하자, 하자, 하자. 그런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돈 많이 벌어서 건강하게 여유 있게 살면 그것이 행복이고 평화로운 삶인 줄 알아요. 그거 마귀가 갖다 주는 착각이고 위장인 거예요. 위장인 거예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고 성공을 했어도 건강하게 산 것 같아도 그들 속에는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근심, 걱정, 고민이 있어요. 남에게 말 못할 그런 아픔이 다 있습니다. 해결할 길이 없어요. 허전해요. 가졌는데도 허전해요. 그래서 그렇게 재벌가도 자살을 하는 거예요. 그분들이 뭐가 부족해서 자살해요? 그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데도 자살하잖아요. 허전하니까, 불안하니까. 연예인들 봐보세요. 정치인들 봐보세요. 그렇게 최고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자살하잖아요. 대통령까지 하면서도 자살하잖아요. 연예인들 봐보세요. 그렇게 인기가 있고 가는 곳마다 오빠 오빠 막 에? 누나 누나 해도 그때 잠시뿐이지 허전함, 불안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래서 자살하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평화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평화 속에서 번성, 평화 속에서 행복, 하나님 주시는 평화 속에서 건강이 진정한 행복이고 평화지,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없이 번성하고 잘되고 건강한 것은 다 위장된 거고, 결국은 마지막 죽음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불안과 허전함은 더 커. 아, 내가 예수 안, 내가 이대로 죽으면 어떻게 되지? 또 가끔씩 전도자들의 전도를 들었던 사람들, 거부했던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은, 아, 진짜 지옥 있을까? 죽음이 얼마나 불, 어? 고통으로 오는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뭐 가질 것 다 가지고 누리고 다 누린다고 해도, 건강한 삶을 산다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없으면 다 불안하고 허전하게 살다가 마지막에는 결국은 지옥에 떨어지는 그 앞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땅을 살면서 짧은 인생도 평화 안에서 살다가 죽은 다음에 영원한 평화의 나라, 저 영원한 에덴 천국, 저 가나안 땅에 산다면 얼마나 멋지겠어요. 오늘 이 부 예배 드린 성도들이 다 그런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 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그와 같은 복을 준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삼 절부터 보시다. 삼 절 시작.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사 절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내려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오 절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평화 안에 번성이 있고 건강이 있고 행복이 있다더니 그 번성의 복이 바로 나와 있잖아요. 평화만 줍니까? 그 평화 안에 따라오는 것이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필요한 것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철 따라 비를 내려준다. 여러분, 철 따라 비를 내려줘야 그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열매를 맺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밭의 산물이 다 열매들이 맺어지고 땅의 산물, 밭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고 배불리 먹고 안전하게 거하는 그런 복이 평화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복이에요. 이렇게 하나님 평화 안에서 누리는 복이 진정한 복이고 평화고 행복이지, 하나님 주시는 평화 없이 세상 것 갖고 있다고 그거 여러분 절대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주시는 평화 안에서 약속된 이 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성경의 믿음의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다 공통점이 있어요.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에서 위대한 사람이 되거나 복의 주인공이 된 사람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싫어하고 거역하고 미워하고 멸시하고 업신여긴 사람이 잘 돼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들을 시대시대마다 하나님이 높이 들었어요. 아브라함도 순종 하나잖아요. 순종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다 순종이에요. 사사시대 그리고 또 사울시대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징벌을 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지 않는 사람 제일 싫어해요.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들 키우면 순종 잘하는 아이가 그렇게 좋잖아요. 말 안 듣고 뺀닥뺀닥 부모 말 거역하고 그러면은 얼마나 밉던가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우리가 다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 잘하는 성도도 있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거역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그렇게 좋아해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사울 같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정면으로 거부해요. 불순종해요. 그러니까 그 삶 동안에 평안이 없어요. 전쟁의 위협이 계속 있고 편안히 누워서 잠을 못 자요. 그렇게 정말 고민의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울은 비참하게 자살로 인생을 끝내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없는 사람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순종 안 하니까 인생이 그렇게 참 비참해지잖아요. 그러면 다윗을 한번 봅시다. 다윗은요, 물론 어려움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준행을 해요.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은 침상이 젖도록 간절하게 회개 기도하고 다시 말씀을 지켜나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완전해서 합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다윗을 하나님이 좋아한 거예요. 그 생애를 하나님이 태평으로, 얼마나 평화의 삶으로 인도해 주는지 몰라요. 사무엘하 칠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의 주위의 모든 걸 다 정리해 줘요. 그러니까 고민거리도 없어. 근심 걱정거리가 하나님이 해결사예요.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사니까, 하나님이 다 해결 주니까 궁에서 평안히 살도록 평화의 복을 허락해 주는 걸 봅니다. 솔로몬을 볼까요? 솔로몬도 후기가 문제지 그 초기에서는 정말 하나님 말씀이면 아멘 하고 순종한 사람이 솔로몬이었어요. 얼마나 겸손했으면 너 소원이 뭐냐니까 지혜를 구하잖아요. 어? 다른 것도 구할 수 있는데 지혜를 구할 정도로 그런 왕이 솔로몬 왕입니다. 솔로몬 왕이 아버지를 닮아서 그대로 또 어? 하나님 말씀을 준행했죠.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사 절. 솔로몬 혼자만 평화를 누린 거 아니라 그 주변에 엮여져 있는 모든 강 건너편의 왕들까지 다 다스리면서 그 사방에 둘린 민족과 다 평화를 누렸다. 말씀대로 사니까 하나님이 주변도 정리해주고 또 다른 민족까지도 평화를 전달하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가슴에 꼭 담고 짧은 머리로 세상을 어리석게 판단하고 살지 말고 단순하게 아, 하나님 말씀 순종만 하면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다 채워주구나 하는 걸 여러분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성탄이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에요? 그분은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로고스 된 그 말씀 자체이신 그 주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성육신, 인카네이션, 사람의 몸으로 낮아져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이 오신 거예요. 말씀 되신 분이 오셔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이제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주신 복이 나의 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어? 평화도 있고, 그렇지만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오히려 그 위에 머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딱 영접하고 그리고 할 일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겁니다. 지난주에 처음 오신 분들 한 번 왔다가 그냥 가면 그 사람은 믿음도 세워지지 아니하고 오늘 성경의 약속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딱 영접하고 아무리 죄인일지라도 회개하고 이제 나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선포되는 복과 다음 주 다음 주 있으니까 절대 빠지지 마세요. 어떤 복이 있는가? 어마어마한 복이 줄줄줄줄줄줄 따라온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이렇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예수님께 불순종하면 믿음도 안 크고 오늘 여기에 약속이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준행하는 신앙, 말씀대로 순종하는 신앙이 얼마나 내 믿음도 세우면서 나를 복되게 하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시골에서 자라보니까 알죠. 저희 동네는 뭐 거의 민속촌이라 할 정도로 아주 산골에 있는 동네였어요. 그건 또 뭐 주막이 있어가지고 주막에서 술 먹고 맨 저녁마다 이 집이 전쟁 저 집이 전쟁 끝나면 막 술 드신 분들이 그냥 자기들끼리 싸우고 동네가 그냥 술꾼들로 그냥 가득 차고, 우상은 또 얼마나 많이 섬깁니까? 매 뭐, 뭐 그냥 기념일 때마다 그냥 당산나무 밑에서 또 뭐 제를 지내고 그런 동네입니다. 그런데 그런 동네에 교회가 들어와요. 어느 동네든지 마찬가지예요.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그 동네에 교회가 들어와서 전도가 되어서 그 술꾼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술꾼이 예수님을 믿고 우상 섬기던 대대로 우상 섬기던 그런 집이 예수를 믿어요. 예수 믿어서 한 번 나와서 끝나버리면 믿음도 안 세워지고 천국도 못 가고 오늘 하나님이 주신 약속도 내 것이 안 돼요. 그러나 이 술꾼이 변화가 돼가지고 술꾼이 변화가 돼가지고 회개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을 잘하고 가면서 집사님이 되고 안수 집사님이 되고 부인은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는 거예요. 저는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그리고 많은 교역자들 이야기 들어보면 그렇게 뭐가 찢어지도록 가난한 사람이 예수 믿어가지고 잘 되는 것을 너무 많이 봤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봐. 그러니까 샬롬의 평화의 복만 오면은 나머지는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커가면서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뭐예요? 왜 믿음이 커서 집사가 되고 안수집사 장로가 되고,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을, 교회도 안 나온 사람을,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사람을 누가 장로를 시켜주고 안수집사 시켜줘요? 안수집사, 권사, 장로 될 정도면 주일성수 잘하고 십일조 잘하고 기본적인 신앙생활이 딱 가서 믿음이 쭉쭉 성장한 사람 아니에요? 그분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순종 아닙니까? 말씀에 순종, 말씀에 순종. 그러니까 가정이 풀어져요. 오, 믿음이 커가면서 자녀들이 대학을 가고 자녀들이 잘 돼버려요. 막 대기업에 들어가요. 와, 그렇게 환경이 막혀있던 집들이 싹 풀어지면서 맨 싸움이 나던 그런 집이 평화, 평화, 평화로다 하면서 에덴이 이루어지고 하늘나라가 이런 평화스러운 가정으로 쫙 바뀌는 거예요. 우리 제가 언젠가도 한번 얘기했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전도사님 한 분이 이제 우리 신학교 다닐 때 학생 전도사가 어려운 시골 교회를 가요. 그거 와갖고 나보래, 문 전도사님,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아, 교인들을 위해서 세게 기도하지 마세요. 앞으로 목회하면. 왜요? 그러니까 세게 기도하면 다 가봅니다, 이사를. 왜 이사를 가냐? 복을 받아본다. 복을 받아. 아이고, 우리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인데 예수를 믿더니 순종을 그렇게 잘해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대로. 그러니까 집이 풀리고 소가 새끼를 낳아도 막 다른 집보다 다르고 아, 튼튼하게 잘 자라고 돼지도 남들보다 두세 마리 더 나오고, 아니 막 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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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예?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녀들이 잘 돼요. 그러고 막 서울로 그냥 공부로 간다 알고 막 그러고 그래가지고 순천으로 이사를 간다는 거예요. 순천은 시골에서 순천으로 간다는 거예요. 순천에서 한 사람이 서울로 간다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참 대단. 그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 예수님 만나서 믿음대로 살았더니, 순종하고 살았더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세워질 때 말씀으로 세워지잖아요. 그러면 말씀으로 세워질 때 그 사람이 순종 안 해서 계속 순종하지 않아요. 순종하면 오늘 여기 복이, 약속이 따라온다니까, 따라온다니까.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성탄의 절기에 말씀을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 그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살아감으로 오늘 여기에 기록된 말씀의 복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